이번 시간에는 트럭 운전사의 히치 매듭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부분에 루프를 만들었죠. 원고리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이 회전을 돌려줍니다. 두 번 돌렸죠. 아랫부분에 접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아, 맞다.
고리 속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가만히 있어봐.
되겠죠?
주소 생각 안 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최병건네 주소 생각 안 난다.
그래서 고리에 걸어서
여기 얹어놨지.
당겨주면
김해시 율라브르지.
화물 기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아, 여기서 어,
적재 고정법이죠.
이거
적재물 고정법이 되겠습니다.
아유, 어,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
루프를 만듭니다. 원고리를 만들었죠. 그래서 이 회전을 해줍니다. 한번 이 회전 했죠. 아랫부분에 로프를 접어서 접었죠. 구멍 속으로, 루프 속으로 넣어줍니다. 그 다음 로프를 고리에 걸어서 잡아 당겨주면 되겠죠.
우리 접수 조회 아니?
그래서 화물 트럭 운전 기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매듭법이죠.